요즘은 짧은 가을이 지나고 나면 바로 겨울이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기온이 떨어지고 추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추운 겨울에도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질 수 있는데, 겨울에 아토피 피부염이 심해지는 건 주로 건조한 날씨가 원인이 됩니다. 날이 추워지게 되면 공기가 건조해지기 때문에 피부에 있는 수분을 공기 중으로 쉽게 뺏깁니다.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는 피부의 체온 조절 능력이 매우 약해져 있어서 피부가 더 빠르게, 더 많이 건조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토피 피부염 특유의 가려움이 심해지고 각질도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추워서 실내에 들어오면 대부분 실내에는 히터가 틀어져 있습니다. 히터 때문에 피부는 더 건조해지고 열을 받아서 뜨거워지면서 가려움이나 각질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추위 때문에 소화 기능이 쉽게 떨어집니다. 소화 기능이 약해져 있고 춥다 보니 더 잘 체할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특성상 위장이나 장 기능이 약해지면 증상이 심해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도 겨울철에 아토피 피부염이 악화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아토피 피부염을 관리하는 방법은 첫 번째, 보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겨울에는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기 때문에 보습을 유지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보습제는 로션보다 크림 제형이나 오일류가 더 보습력이 우수하고 오래 유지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충분히 보습이 유지될 수 있도록 보습제를 자주 바르거나 보습력이 더 잘 유지되는 크림 타입, 오일 타입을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체하거나 소화불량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구마나 떡처럼 소화가 안 되는 음식들은 적게 드시고 실내에서라도 적절히 활동량을 유지해서 소화불량을 방지하는 것이 겨울에 아토피 피부염을 관리하는 데 중요한 생활 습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